오늘은 안나 만기의 집을 떠나 호어헤이 케이진 씨의 집에 여장을 푼다. 안나의 집에서 밀린 빨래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안나가 일러준 대로 버스를 타고 센테이프를 쭉 따라와서 수이파츠어 역에 내린다. 환전을 하고 세 블럭을 걸어 적힌 주소에 도착, 아파트 현관 벨을 누르니 호어헤이 씨가 육 층에서 직접 마중을 나온다. 반갑게 인사하고 아파트 육 층에 올라 짐을 푼다. 이분은 공무원을 정년하시고 지금은 탱고 선생님이 직업이다. 아파트의 반은 탱고 스튜디오로 만들어 탱고 레슨을 한다. 아파트는 광화문 세종로처럼 무지하게 넓은 메인 스트리트에 있다. 길 건너 바로 앞에 프랑스 대사관이 보인다. 저녁엔 슈퍼를 들러 먹을 것을 준비하고 맛있게 저녁을 해 먹었다. 오늘 하루도 너무 행복하다.
아침에 느긋하게 늦잠을 즐긴다. 호헤이는 탱고 교습일 마치고 새벽 두 시쯤 귀가했기 때문에 아침 아홉 시까진 깨우지 말란다. 어제 장 본 것 가지고 간단한 아침 식사를 준비한다. 토마토, 바나나, 사과, 계란 프라이, 우유, 주스, 빵 등 부유한 식단이다. 아침 식사 후 호헤이 씨는 회의에 참석 오후 두 시쯤 돌아온단다. 지하철 C 라인을 타고 샌 마어턴 역에서 오 정거장 인디펜시어 역에 내려 아메리카 딜리트 서 호텔을 찾아 일행과 조우한다. 점심은 어제 남은 샌드위치와 야채 사라다, 복숭아 한 개, 콜라, 주스 등 화려하다. 어제 식당에서 다 못 먹고 남겨둔 샌드위치를 오븐으로 데워 먹어도 다 못 먹는다. 식당 음식 너무 많이 준다.
During two months trip to South America, I received Sabbath host for two days in Santiago, Chile, four in Buenos Aires, Argentina, and four days Rio in Brazil. There is a clear comparison between what we host in Korea and what we received host in South America.
두 달에 걸친 남미 여행 중 칠레 산티아고에서 이틀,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에서 사 일, 브라질에서 사 일, 총 열흘간 호스트를 받았다. 우리가 호스트하는 것과 이번 호스트 받은 것이 확연히 비교된다.
Uh, they think that just lending a visit a room and it's done here in South America. You should take care of your own meals, sightseeing, and everything else except the only room. All they have to do is just giving a visit to a room and the room key here in Argentina. You can't dream of picking you up at airport, bus terminal, and train station, et cetera.
여기는 방만 빌려주면 끝이다. 식사나 관광은 본인이 알아서 해야 한다. 방 주고 키만 주면 그만인 것과 우리가 식사, 관광 안내, 비행장이나 기차역, 버스 터미널 마중은 여기서는 꿈도 꿀 수 없다.
Whether something is right or wrong should be up to your own judgment. It's self-evident that if you gave it to others, it would be your happiness, and that you will be benefit in the end.
어떤 것이 옳고 그른가는 각자의 판단에 따라야 한다. 남에게 베풀면 그게 자기의 행복이고 결국엔 내가 혜택을 본다는 건 자명한 일이니까.
It feels like a long trip is coming to an end. If I fly to Patagonia tomorrow, I'll be enjoying with the very nature in the most beautiful and natural scenery on earth for about a week.
이제 긴 여행이 마무리되어 가는 느낌이다. 내일 비행기로 파타고니아로 가면 약 한 주일 정도 지상 최고의 비경, 아름다운 자연 속에 파묻힐 것이다.